구 점 팔 절 삼차원 공간 벡터의 외적입니다. 자, 이 절에서는 기하학, 물리학, 공학에서 많이 쓰이는 삼차원 공간 벡터의 외적, 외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배웠던 두 벡터의 내적의 결과는 실수였죠. 그쵸? 그래서 벡터 사이의 곱을 다시 다른 방법으로 정의하는데 그것이 외적이에요. 그래서 두 개의 삼차원 벡터 U와 V에 대한 외적은 유브이, 즉 우리가 여기 크로스 곱으로 쓰죠. 내적은 U 이렇게 썼어요. 점으로, 그쵸? 그리고 이 외적은 새로운 삼차원 공간의 벡터가 됩니다. 그럼 벡터를 이야기하려면 우리는 크기와 방향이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결정되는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U 곱하기 V 외적은 크기를 어떻게 만드냐면 두 벡터가 만들어내는 평행사변형의 넓이, 그쵸? 요걸로 만들어내겠다. 즉, 요거, 요거, 요거 어떻게, 요 넓이 계산하는 방법 알죠? U의 크기, V의 크기, 사인 세타 하면 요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나오죠? 즉 얘가 U cross 곱 외적의 크기가 되게끔 결정을 하고, 그럼 그 다음 방향은 뭘로 잡겠느냐? 방향은 U 곱하기 V의 방향은 U와 V의 동시에 수직이면서 오른손 법칙을 따른다. 즉 양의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즉 여기서 핵심은 U와 V의 동시에 수직이라는 거에 방향을 잡으시면 돼요. 아셨죠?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실제로 계산을 했더니 어떤 모양이 나오느냐. U 곱하기 V를 실제로 U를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V를 비원, 비투, 비쓰리로 주고 U, V 외적을 계산했더니 이런 모양이 나온 거예요. 실제로 그 앞에서 그거, 음, 두 벡터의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크기로 가지면서 U, V의 동시에 수직인 방향으로 오른손 법칙을 이용해서 인 벡터를 실제로 계산했더니 이런 모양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정의를 내린 거죠. 정의. 그래서 U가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V가 비원, 비투, 비쓰리일 때 유브이에 대한 외적은 어떻게 계산하겠느냐? 에이투, 에이쓰리 곱 마이너스 에이쓰리, 에이투 콤마 에이쓰리, 비원 마이너스 에이원, 비쓰리 콤마 에이원, 비투 마이너스 에이투, 비원. 근데 이제 이게 아래 첨자가 많다 보니까 외우기가 힘들죠. 그래서 이제 좀 쉽게 외우는 방법으로 우리는 유브이가 있어요. 그러면 외적은 determinant로. 자, 첫 번째 줄은 이원, 이투, 이쓰리라고 쓰지만 사실은 얘는 벡터 이원, 이투, 이쓰리예요. 즉 이원은 일, 영, 영, 이투는 영, 일, 영, 이쓰리는 영, 영, 일. 요 벡터를 뜻해요. 그래서 첫 번째 줄에는 이원, 이투, 이쓰리 단위 벡터를 쓰고 U 곱하기 V니까 U의 성분을 두 번째 행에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그 다음 V를 비원, 비투, 비쓰리 해서 이거 행렬의 determinant를 계산해요. 자, 그럼 determinant를 계산할 때 여인수 전개를 이용해서 계산해 볼게요. 그럼 이원에 에이투, 에이쓰리, 비투, 비쓰리 마이너스 이투에 에이원, 에이쓰리, 비원, 비쓰리 <clears throat> 플러스 이쓰리에 에이원, 에이투, 비원, 비투. 그럼 계산을 합시다. 투 바이 투 행렬의 <clears throat> determinant는 어떻게? 이 cross 곱의 차였죠. 즉 그래서 에이투, 비쓰리 마이너스 비투, 에이쓰리의 이원 빼기 cross 에이원, 비쓰리 마이너스 에이쓰리, 비원의 이투 플러스 cross 곱이니까 에이원, 비원 마이너스 에이투, 비원의 이쓰리. 그럼 각각 얘다가 성분을 집어넣으면 얘가 지금 첫 번째 성분 에이투, 비쓰리, 에이쓰리, 비투 여기 똑같아졌죠? 그 다음 여기도 마이너스 부어 넣고 바꾸면 똑같아지죠. 그래서 외적을 외울 때 요식 자체로, 자, 이거 정리하고 다시 씁시다. 요식 자체로 외워도 되는데 아래 첨자가 헷갈리니까 요거 determinant로 외우면 오히려 편하게 돼요. 아셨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벡터 사이의 곱, 앞에서는 내적을 배웠고 여기서 외적을 배웠으니까 어떠한 성질이 있는지 정리 구 점 이, 구십이 번에서 알아볼게요.
자, 정리 구 점 구이. 자, 우리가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뭐냐면 교환 법칙이 성립 안 하는데 교환을 하면 여기 마이너스가 생겨요. 요거는 바로 알아낼 수 있어요. 한 번만 확인해 볼게요. 자, U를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라고 하고 V를 비원, 비투, 비쓰리라고 하면 U 곱하기 V는 뭐였느냐면 <clears throat> determinant 이원, 이투, 이쓰리, 그 다음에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비원, 비투, 비쓰리. 그쵸? 그 다음 V 곱하기 U는 뭐가 되냐면 V가 지금 앞에 있죠. 그럼 determinant가 이원, 이투, 이쓰리, V가 앞에 오니까 비원이 먼저 와야 돼요. 그쵸? 에이원, 에이투, 아이고 잘못 썼네요. 에이투, 에이쓰리. 그쵸? 그리고 나서 지금 요 두 사이의 관계를 잘 살펴봤더니 두 번째 행과 세 번째 행이 바뀌었어요. 그럼 우리가 앞에서 행렬식의 성질에서 뭘 배웠냐면 행과 행이 바뀌거나 열과 열이 바뀌면 마이너스 부호가 붙으면서 같아진다 그랬어요. 그쵸? 마이너스 부호가 붙으면서 같아진다 그랬어요. 그러면 U 곱하기 V는 어떻게 돼요? 지금 얘가 같아지려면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교환 일반적으로 U 곱하기 V, V 곱하기 U는 성립하지 않지만 U 곱하기 V, V 곱하기 U 교환이 되면서 마이너스 부호가 붙겠다. 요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첫 번째 성질 요것만. 그 다음 이 알파는 스칼라니까 뭐 움직여서 결합 법칙. 그 다음에 이 close 외적도 덧셈하고는 뭐는 되겠다? 교환은 되겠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정리 구십삼 번. 구십삼 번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외적의 성질에서 나오는 건데, 자, 삼차원 공간 유브이가 있어요. 그럼 U 곱하기 V 외적과 U는 수직이고 U 곱하기 V는 V랑 수직이다. 얘는 당연하죠. 왜냐면 U 곱하기 V의 정의에 의해서 우리가 외적을 애초에 정의할 때 어떻게 정의했냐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얘의 크기는 U 벡터와 V 벡터를 변으로 하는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크기로 가지면서 U와 V의 동시에 수직인, 자, 이렇게 쓸까요? U가 이렇게 V가 있으면 동시에 수직인 요 방향으로 U 곱하기 V 외적의 방향을 동시에 수직인 요 벡터의 방향으로 줬죠. 그러니까 일 번은 당연하겠죠.
자, 성질은 여기까지 정리하고, 자, 그럼 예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구십사 번으로 갈까요? 자, U와 V가 있고 U 곱하기 V 외적이 있을 때 직교함을 보이시오. 그럼 실제로 직교한다는 걸 우리가 찾아내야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음, 자리를 자, 실제로 얘를 계산해 볼게요. 어떻게 계산한다 그러냐면, 자, U 곱하기 V는 determinant로 계산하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첫 번째 행에 이원, 이투, 이쓰리 단위 벡터를 써주고 U가 앞에 오니까 일, 일, 마이너스 일, 일, 영, 영. 그쵸? 그럼 요리로 갈까요? 그럼 determinant를 일 행을 기준으로 여인수 전개를 해서 determinant를 계산하겠습니다. 그럼 이원, 그 다음 일 마이너스 일, 영, 일, 마이너스 이투에 일 마이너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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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플러스 이쓰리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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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 되겠죠. 그러면 투 바이 투니까 크로스의 곱이에요. AD 마이너스 비씨 일, 이원, AD 마이너스 비씨 일 빼기 빼기 일이니까 이가 되겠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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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플러스 AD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일에 이, 삼. 그럼 사실 얘는 일, 영, 영, 마이너스 이에 영, 일, 일. 그쵸? 그 다음 마이너스 이에 영, 영, 일 되니까 끝까지 정리를 하면 일, 영, 영 마이너스 벡터에다가 두 배 한다는 건 각각의 성분의 두 배 이렇게 되죠. 그쵸? 그 다음 벡터의 덧셈 뺄셈은 성분끼리 빼고 빼니까 일, 영, 이, 영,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영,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AD 마이너스 어디가 잘못됐을까요? 잠깐만요. 아, 계속 갈게요. 어디가 잘못됐는지 알았어요. 여기, 여기. 자, 제가 여기 단위 벡터 여기 잘못 썼어요. 여기 영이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 영이죠. 그럼 아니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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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잘못 썼네요. 아, 죄송합니다. 여기가 아니라 여기 수정된 거 일, 영.
이, 영. 그쵸? 그러니까 마지막에 영, 영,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똑같이 나왔죠. 그쵸? 그럼 이제 뭘 계산해야 되느냐? 요 부위에 각각 수직이다. 그럼 두 벡터가 수직이라는 건 우리는 내적이 영이라는 거죠. 그럼 실제로 내적을 계산해야 돼요. 자, 그럼 여기를 지우고 계산해 볼게요. 근데 책에 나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설명을 해봅시다. 자, 아이고, U 일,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내적은 성분의 곱, 성분의 곱, 성분의 곱의 합이죠. 영 됐죠. 그 다음에 V, 얘도 성분의 곱, 각각 성분끼리 곱하는 거예요. 영, 일, 마이너스 일, 영 되죠. 그래서 내적이 영이므로, 자, 쓸까요? 얘하고 영이므로 U하고 V 곱하기 U 곱하기 V는 수직이 되겠다. 아셨죠? 역시 마찬가지로 V랑 U 곱하기 V도 수직이 되겠다. 자, 그럼 오늘 구 점 팔 절의 마지막 평행육면체. 평행육면체. 직육면체는 지금 다 뭐냐면 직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건데, 이제 이게 평행사변형으로 이루어진 육면체를 우리가 평행육면체라고 부르고, 이 평행육면체의 부피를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자, 정리 구점으로 먼저 정리하면 부피를 우리는 이렇게 표기하겠다. 표기하고 얘는 실제로 계산을 하면 어떻게 계산이 되겠냐? U, V, W의 determinant의 절대값으로 계산이 되겠다. 그쵸? 자, 그러면 무슨 말이냐? 앞에서 제가 언급을 안 하고 나오기는 했는데 여기 determinant det U, V, W, 그쵸? 우리 앞에서 배웠던 행렬식은 두 개짜리였잖아요. 그러니까 determinant A, 그러면 그 행렬식이었는데 얘는 유브이더블유 세 벡터에다가 디티를 준 거예요. 그쵸? 그럼 얘가 나타내는 건 뭐냐면 U 곱하기 V 앞에 거 두 개 외적하고 거기 결과를 W랑 내적하는 것을 이렇게 기호로 쓰겠다 했어요. 아셨죠? 그럼 이게 같아진다더라. 그럼 자, 이게 왜 이런 의미가 나오는가? 자, 우리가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그림으로. 자, 평행 육면체의 부피를 계산하려면 어쨌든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되죠. 그쵸? 그럼 요 밑넓이, 요 밑넓이는 어떻게 될까요?
얘를 어떻게 표시할 수 있냐면 U 곱하기 V의 크기로, 크기로. 그쵸? 왜냐면 자, U와 V의 외적, 얘를 우리가 정의할 때 크기와 방향을 생각했는데 방향은 U와 V의 수직이어야 된다 그랬고 크기는 뭐라 그랬냐면 U 벡터와 V 벡터를 두 변으로 하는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크기로 갖겠다 했으니까 요 밑면의 넓이는 우리가 바로 요렇게 쓸 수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평행육면체 높이를 계산해야 되죠. 높이라는 건 뭐냐면 수직이죠. 수직. 유브이의 수직 이면서 높이가 이렇게 내려와야 되니까 요 길이를 우리가 계산해야 되겠죠. 그쵸? 그러면 자, 여기는 뭐가 되느냐? 여기는 W의 크기가 되고 여기가 수직이니까 그럼 우리가 여기 알 수 있는 거 여기 세타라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는 이것분의 이거의 크기가 되겠죠. 그쵸? 그러면 실제로 이거의 크기는 W의 norm에다가 코사인 세타가 되니까 아 그럼 결국은 밑넓이하고 높이를 곱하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럼 부피는 어떻게 만들어지겠다? 이거에다가 W norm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써주면 되겠다. 그쵸? 그럼 얘가 의미하는 게 뭐죠? 얘가 의미하는 게 지금 요거랑, 근데 지금 실제 요거의 방향은 뭐예요? 요거는 U 곱하기 V죠. 왜? V와 U의 동시에 수직인 벡터니까 이 벡터가. 그쵸? 그럼 이렇게 쭉 쓴 게 뭐예요? 요 각은. 그 다음에 요 각은 지금 요 각 자체가 이거와 이거가 이루는 각이니까 얘는 뭘 뜻해요? U 곱하기 V와 W의 내적. 근데 지금 이렇게 두면 누구를 먼저 계산했는지 내적과 외적 사이엔 우선순위가 없어요. 그쵸? 근데 지금 여기 분명히 U 곱하기 V와 W니까 얘를 먼저 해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부피는 이렇게 주어진다. 그래서 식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써줄 수 있겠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예제를 연습 문제, 우리 요 절에서 연, 예제가 좀 부족해서 연습 문제를 몇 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